안녕하세요, 균균입니다. 아, 지금 저녁인데 어, 이준이 됐고 와이프하고 마트 가볼 거예요. 마트 가서 이준에 대한 필요한 물건, 뭐 옷들이나 아니면 뭐 기저귀나 뭐 분유나 한번 가서 사볼게요. 한번. <laughs> 이준이 귀엽죠? 나중에 봬요. 빠이빠이. 자, 이제 마트 거의 도착했습니다. 이준은 그래도 유모차를 좀 타서 그런가 이제 좀 편해 보입니다. 짜잔. 어, 눈 뜰라 한다 지금. 도착했습니다. 밖에 추워서 지금 옷 완전 껴입고 지금. 유준아, 엄마 어디 갔어? 엄마. 엄마 어디 가요? 엄마 어디 가요? 엄마 어디 가요? 엄마 지금 야채 고르는 중. 자, 뭐 사는 거야?
양배추.
양배추. 양배추.
단호박 먹을까? 단호박도
그렇지, 이준이 단호 잘 먹잖아.
잘 먹을 것 같은데 이것도.
이준이 이유식 준비하고 있어.
무농약으로 사는 게 좋겠지?
좋아. 양배추. <laughs> 이준이 지금 꽃게, 꽃게.
청경채 있었네, 무농약.
어, 청경채 있다고?
네, 못 찾아서 못 일반
양배추.
무농약.
양배추. <laughs> 와, 이제 안 운다, 웬디로. 와. 양배추.
친환경 애호박 다 있었네.
있네요, 더.
비타민이 없어.
저 이렇게 샀어요. 크. 유준이 갑자기 울어가지고 지금 <laughs> 이준이의 뒤태.
<laughs> 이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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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태. <laughs> 에이, 어떡해. 이준이, 이준이가 너무 울어요 지금. 어... 아까 멘붕 터지는 줄 진짜. 그냥 빨리 하고 고르고 빨리 가볼게요 그냥 집에. 네, 저희 앱솔루트 이거 스틱인데 한 번 할 때마다 백 들어가는데 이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백 먹고 모자라면 백 더 타고. 와이프가 모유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거 비상용으로 항상 사놔야 되겠어요. 지금 이제는 점점 날씨 추워지니까 이준이 패딩 있긴 있는데 좀 더 사러 가요 지금.
어, 이거 아가방이네.
예. 아이고 진짜 참 이쁘죠 애기들. 와, 옷들 봐, 옷들. 옷들이 너무 이뻐요 옷들이. 패딩 볼 건데 한번 잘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아, 저희 이준이 옷 고르다가 갑자기 또 너무 울어가지고 네, 안 되겠어 집에 가야겠어요. 지금은 그래도 좀 진정했는데 역시 마트는 좀 고단수예요. <laughs> 나중에 또 업로드 할게요. 네, 삼촌 이만 빠이빠이. 아, 아, 빠이빠이 빠이빠이.